그럼 지금 보시기에는 그냥 이 제조사 세팅의 차이다라고 보시는.
뭐 이 정도로 누가 타실 분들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아, 다름이 아니고 구독자님께서 며칠 전부터 이제 메일을 저한테 주셔가지고 XM3 그 차량이 지금 뭐 제정상인가 비정상인가 이상이 있다, 그만님 한번 타보시면 안 됩니까 해서 갑니다. 구독자님이 집 앞에 와 있다고 하니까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덥습니다. 기다리게 하면 안 되겠네. 지금 한 1분 정도 늦은 것 같아. 요 근처에 계시라 했는데 요게 계시네. 안 내리도 됩니다.
아, 그래, 알겠습니다.
더운데. 반갑습니다. 따라오이소.
예, 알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구독자님. 야, 잘생겼네.
아, <laughs> 제가 2022년도쯤에 어버이날 맞이해가지고 부모님한테 예, 선물을 해드린, 좋은 차는 아니지만
예. 아, 선물해드렸네. 이야, 아이, 좋지.
근데 이제 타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슈도 차에 많았고요. 실내 잡소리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조금 불만이 많아요.
예. 차 디자인은 좀 예쁜데, 맞지?
부모님은 예, 디자인은
디자인은 딱 저 1km 뒤에서 보면 X6다, 이거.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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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타고 한 가보시다. 일단 내가 옆에 조수석에 타고 한 볼게. 차가 너무 깨끗한데.
좀 지저분해가지고.
어우, 나 이 차를 처음 타보는데, 야.
야, 예, 그렇습니다. 내리막길에 좀 오다 보니까 또 똑같은 증상이 있어서 그쪽으로 가보면 괜찮지 않을까
예. 아, 그 무슨 증상인데 내 메일 보낸 거 기억도 안 난다.
아, 예, 예. 아, 그게 어떤 거냐면 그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이나 이런 데서는 그 좀 잘 못 느끼는 증상인 것 같아서 여쭤보려고 하는 건데, 이런 좀 저속 구간에서 이렇게 도로에 굴곡이나 요철이 있을 때를 예, 예, 지나가면은 핸들이 뭔가 좀 너무 가볍게 움직인다고 해야 될까요?
예. 예, 예. 예, 저속 구간에서. 예.
그러니까 운전, 예, 예, 예.
잡아주지 못하고.
운전자가 이렇게 컨트롤하는 게 아니고 이 바퀴가 예, 예, 예.
아, 지가 얼렁얼렁얼렁 한다고, 지금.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이게 정상인지 아닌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내가 타보면 알거든요.
예, 그래서 전문가분한테 좀 여쭤보려고.
또 그러면 뭐 아까 잡소리가 뭐 않겠습니까?
아, 예.
그런 건 아니고.
실내 잡소리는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지금 예, 예,
예. 아, 그거는 어느 차든 제 BMW도 솔직히 성격에 따라서 쓰레기 차가 될 수도 있고 정말 좋은 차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소리에 그렇게 민감한 편이 아니라서 괜찮은데, 또 이게 소리에 민감한 사람들 사자마자 바로 파는 사람도 있어요.
예, 예. 음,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댐핑이 조금 텅텅거리네.
예. 예, 저도 핸들 보면은 살짝 살짝 이렇게 예.
아, 맞네. 어제 나이가 어째 되십니까?
아, 지금 34세.
24살 아니고.
아, 아닙니다.
와, 그래 동안입니까? 그냥 동네 형님하고 이야기한다 생각하고 절대 떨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예, 알겠습니다.
예. 이 전자식 이 핸들 맞죠?
예, 자세하게는 잘 모르.
뭡니까? <laughs> 아마 전자식 스티어링일 거야. 요즘 다 전자식이니까. 맞죠?
네.
유압식을 더 좋아하는데 전자식으로 바뀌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다 그렇게.
이게 리콜 받기 전에는 예, 최근에 이제 그 조향장치 제어 관련해 가지고 아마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쪽이었던 것 같습니다.
리콜을 한번 받았어요. 뭐 리콜 내용이 뭔데? 예. 아, 조향장치 제어.
예, 예, 예.
이런 증상.
예.
아하.
이게 이제 손으로 잡고 있으면은 되게 좀 불안한 느낌이 듭니다.
좀 많이 알랑거리네. 그러니까.
집에 있는 차로 비교를 해봤을 때는 이런 증상이 없어가지고,
예. 집에 차가 뭡니까?
아, 지금 그 630i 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제조사마다의 이 세팅 차이인가, 예, 그래서 그게 조금 궁금해서.
특성인지. 예. 제가 한번 타볼까요?
예, 예, 예.
예.
한번 타보시겠습니다.
뭐 차 운전 경력은 얼마 정도 됐습니까?
제가 20살 때부터 운전은 했었습니다.
아, 14년 정도, 뭐 중급 정도 베테랑이시고.
예. 아니, 초장.
이 미션은 뭡니까? 이 DCT입니까?
네, DCT입니다.
그까지 아, 지금 보면 요철이 없는데 일반적인 노면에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이런 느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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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끼셨죠?
지가 꺾는 것처럼.
예, 뭔가 바퀴가 돌아가서 이 핸들이,
차하고 이게 한 몸이 돼갖고 뭔가 동질감이 아니고 이질감이 있어.
예, 예, 맞습니다.
지가 땡기는 것 같은. 이게 사고의 위험은 없겠는데, 만약에 좀 속도가 높은 고속도로에서 달리다가 요철 같은 거 밟았을 때 이래 되면 곤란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면 내가 속도를 조금만 높여볼게요.
예.
뭐 alignment 같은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여기 남해 고속도로 타고 넘어올 때는 그냥 규정 속도에 맞춰서 달리고 왔을 때는 조금 그나마 불안함은 없었습니다.
네. 네.
뭐 요철을 밟거나 했을 때 자주 느끼는 게 이제 저속 구간에서 이런 느낌이, 예, 예, 제 입장에서는 개인적으로는 좀 불쾌한 느낌이 들어서.
아, 이럴 때. 이 헐렁헐렁하네, 차가.
네네네. 그래서 이게,
소형차라기보다도 스파크는 안 이렇거든요.
예, 예,
스파크는 경차지만 빡빡하거든.
예,
근데 내 YF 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이래.
음, 음, 예, 예,
그런데 이질감은 없어. 무슨 말이냐면 그 유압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임의로 땡긴다는 그런 맛이 아니고 좀 가볍다는 그런 맛.
네, 네,
그 지가 조향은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네, 예, 맞습니다.
근데 이 차는 가벼우면서 지가 뭔가 저 조작 누가 밑에서 땡기는 느낌이 나네.
예, 맞습니다. 예. 네, 그 느낌이 정확한 표현이십니다.
맞죠? <laughs> 정확하지?
예.
예, 좀 얼마 안 타봤는데.
컴포트 모드, 뭐 스포츠 모드 이런 세팅의 차이인가 싶어서
그럴 수도 있죠. 지금은 무슨 모드로 노멀입니까?
지금은 예, 컴포트를 해놨는데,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근데 그거는 그냥 핸들 자체가 그냥 무거워진다는 느낌뿐이고 이 당기는 느낌은 똑같습니다.
예. 스포츠로 하면 더 좀 빡빡할까? 뭐 똑같아요. 좀 넓은 데 가서 한번 조금 그 핸들을 좀 테스트 해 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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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alignment 값이라든지 이런 거하고 조금 다르네.
제가 처음에 이 차를 구매했을 때는 이런 느낌을 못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예.
콜 받고 나서부터
아, 리콜 받고 나서부터?
예, 이런 느낌이 좀 들어서, 그래서 뭐 얼마 전에 센터에 갔을 때는 이런 증상을 말씀드리니까 담당하시던 분들은 다 아무 걸 못 느끼겠다, 정상이다 고 하셔서 조금 답답한 마음에
아, 예. <laughs> 이 차만 이런 게 아니고 만약에 로직이 이렇다면 차 특성일 것 같은데, 이거는 좀 로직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예, 좀 불편하시죠. 좋지만은 않은 느낌.
뭐 이런 데서는 국도에서는 그냥 커브에서는 괜찮습니다. 조금 속도가 올라가니까 약간 빡빡해지네, 핸들이.
예. 네네네네, 맞습니다.
좀 더 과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아, 괜찮지?
<laughs> 예, 괜찮습니다.
예. 나는 느끼기에는 잡소리는 안 나는데 너무 부드러운 것 같은데.
아, 이게 엄청 이 안에가 심했는데 얼마 전에 안에 부직포를 엄청 또 집어넣었었어요.
아, 그래요. 핸들 이질감이 좀 있다. 나 이런 핸들을 진짜 솔직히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저도 너무 싫습니다.
안 좋아하고. 근데 어쩔 수가 없어. 그 전자식 이 BM도 타셔봤지만 좋다 아닙니까?
예, 예,
빡빡하게 죽인다 아닙니까? 솔직히. 놓으면은 이래서도 핸들에는 하나도 없어.
예, 예, 네,
핸들은 가만히 있어. 근데 그게 정답은 아니야. 그게 왜 정답이 아니냐면, 벨로스텐을 예를 들어 볼게요.
예,
스포츠 모드하고 노멀 모드하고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있어.
네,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했을 때 스티어링이 더 딱딱하단 말이야. 더 묵직하고 고속도로 가면 더 안정감 있고, 그렇지만 서킷에 들어가잖아요.
음, 예,
그러면 차가 잡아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전자가 개입해가지고 지가 더, 그러니까 양념을 더 치는 거라.
네네네, 음,
빡빡한 핸들에다가 더 양념을 쳐가지고 빡빡하게 만드니까 급박한 상황에 oversteer가 났든지 이래 하면 카운트를 쳐야 될 때, 그럴 때 너무 빡빡한 게 너무 노면을 못 읽는 게 방해 요소가 되니까 다 꺾이거든.
네, 음,
노멀로 타거든. 그냥 이 덜렁덜렁하게 하나하나 돌멩이 하나도 느낄 수 있을 만큼.
음, 음,
근데 확실히 뉴트럴로 고속도로 달리보면 불안해서 안 돼.
예, 불안.
나는 그냥 스포츠 모드로 평소에는 타고 서킷 들어가면 노멀로 바꾸거든요.
네네네네. 예, 바꾸시는, 음,
요철만 읽으면 되는데 이질감 있게 한 번 더 당기는 느낌이 나네.
예, 뭔가 이 굴곡을, 예,
얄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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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으로 이렇게 밑에 뭐 몽기 같은 거 가지고 이래 누가 잡아 당기는 느낌이 나거든.
네네, <laughs> 예,
이 차선 이탈 방지 기능 있잖아요. 그게 약간 개입하는 그런 느낌이었어.
네네네, 음,
고속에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서스펜션은 지금 뒤에 그 통짜발이 그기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요새 명칭이 생각이 안 돼.
토션빔, 예,
Torsion beam이죠. 스트로크가 길면 어차피 torsion beam이라도 그 댐퍼가 길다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더 소프트하지 확실히.
네, 맞습니다.
Multi-link라도 베렌 같은 경우는 쇼크이 너무 짧으니까 이거보다 더 튀어요. 텅 하면 평소에는 좋다가 약간만 있어도 텅 하거든.
네, 네,
그 이제 쇼크이 짧으니까 oversteer 성향을 만들기 위해서 전륜차를 저렇게 쇼크을 짧게 하는데, 이런 차들은 기니까 torsion beam이라도 그거를 보완을 해준다.
네, 예, 정확하게 읽으시네.
예, 나쁘지는 않은데 승차감은. 정확하게 내가 처음 타는 차치고 일지야.
예,
DCT라도 느리다 변속이.
반응이,
그게 변속은 빠른데 전자신호가 느려.
음,
여기에서 내가 입력을 하며 미션에 전달될 때까지 그 기간이, 어차피 이거는 뭐 변속 속도 때문에 우리가 DCT를 넣는 게 아니고 제조사에서 연비를 위해서 넣는다 아닙니까?
네네, 네네,
아, 5, 60km에 이런 국도에서 댕길 때는 몰라. 지금 증상이 안 나타나.
음, 음,
아까 그 증상이 아까 만났을 때 그런 증상이 아까 잠깐 나타났습니다 했다. 그럼 올 때까지 못 느꼈다 소리다.
예.
맞다 아닙니까?
그 속도가 일정 속도 이상 붙으면은 그런 느낌은 잘 안.
안 나고.
근데 저속과 고속에서의 이 스티어링 느낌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고,
오히려 중고속은 괜찮은데?
네, 중고속은 뭐 저도 오면서 나쁘지 않다라고 <laughs> 느끼고 있었어요.
오케이. 나쁘지 않아. 왜?
그럼 지금 보시기에는 그냥 이 제조사 세팅의 차이다라고 보시는,
뭐 이 정도로 누가 타실 분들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지금.
예,
평소에. 차 결함은 아닌 것 같은데.
음,
이렇게 뭐, 삐삐 스키드 마크 낼 정도로 우리가 안 하니까.
네, 타신,
방금도 이 코너에 대한 한계치까지는 내가 몰아보니까 그 이질감이 없어요.
네네네, 음, 구간에서,
오히려 그 위험한 이질감은 뭐냐면 1세대 K5 소나타, 아니 그랜저 HG 칼럼식 MDPS가 있거든.
아, 예,
어땠냐 하면 100km까지는 괜찮아. 그렇게 밟으면 안 되지만 더 빠른 속도에서 내가 이만큼을 틀고 싶은데 커브인데 틀고 나면 조금 있다가 따라와. 갭이 뭐 우리가 초로 표현을 못하지만은 이 수치로는 표현을 못하지만은 그 미세한 이질감이 있어.
음,
진짜 위험해. 그거는 정말로 위험하고 그런 건 없어요 지금.
다행입니다.
오히려 안정적이라 그거보다는 괜찮은데 지금은 완전히 뭐 뒤가 날아갈 정도로 내가 탔거든요. 슥 밀리갖고 빠졌는데 위험하다거나 그런 이질감은 없어요.
네, 그럼 완전 저속만,
근데 이런 노면에서 20km 달린다고 해서 이게 계속 그런 상황이 생기는 게 아니고 굴곡이 있을 때, 요철이 있을 때 이 전자식 이 핸들링이 뭐 개입을 해서 땡긴다.
네,
근데도 그 속도가 너무 미비하기 때문에, 낮기 때문에 위험하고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내가 다 보니까 잘못하면 핸들링 괜찮아. 핸들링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다행입니다.
<laughs> 제가 한번 놔볼게요.
오히려 다행입니다.
이거는 뭐 전자장비를 다 껐습니다. 잔 진동도 없고 이 노면에서 올라오는 것도 어느 정도 잡아주네.
음,
잡아주고 아주 양호합니다.
양호합니까? <laughs>
양호하고 또 집에 타고 가다가 이제 본인 차니까 또 그런 증상이 계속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조금 더 짜증날 것 같아 나도 그 저속에서. 근데 차만 뭐 옆으로 훅 안 가면 그 정도는 와 감수해도 되지 않나.
예, 예. 오히려 다행입니다.
뭐 이상 있으면 못 감아 돌려.
음,
<laughs> 이게 하체라든지 이런 게 괜찮아. 이게 와, 이 생각보다 차도 안정적이네. 주행 중에는 뭐 아무 뭐 이게 뭐 문제될 게 없을 것 같아. 이거. 이게 조금 속도가 있을 때는 괜찮더만은 좀 속도가 또 없으니까 텅텅거리 보네. 또 텅텅거리고 핸들도 좀 넓고 이게 저속이라서 다행이다.
예. 부모님한테 드리고 나서 막 리콜 일도 너무 많고 뭐 지금은 좀 잡혔지만 실내 잡소리도 많고 이러니까 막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 후회스럽기도 하고 막 좀 그런 게 있어서.
야, 아니 어머님이 타기에는 너무 좋아요. 아, 방금도 약간 이래 하는데 솔직히 내가 소신껏 내 이야기할게.
예. 예, 예.
괜찮아요.
오히려 다행입니다. <laughs> 좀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그 전자식 스티어링이라서 조금 유압식보다 이질감이 있다. 고래만 딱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아시겠지?
예.
오늘
뭔가 검증받은 기분이라서 다행입니다.
좋은데? 아, 안 좋으면 내가 바로 깝니다. 내가 BM의 그 차선 이탈 방지도 바로 까는 영상을 만들어 봤다, 이거. <laughs> 이거 까다가면 죽습니다.
아, 예.
이렇게 하는 게. 그거는 진짜 땡기 본다니까.
맞아요.
예.
예. 오늘 많은 걸 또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공부해. 더 재밌는 이야기 다음에 또 한번 오이소.
영상으로 또, 예.
예. 그러면 뭐 오늘 마음에 풀리습니까?
예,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예, 뭐 응어리를 내가 막 내려줬지.
<laughs> 예. 맞습니다.
<laughs> 저도 도움을 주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아, 요런 컨텐츠도 앞으로 또 구독자님들 차가 주행이 뭔가 이상이 있거나 하면 저한테 오시면 이 alignment가 잘못됐다, 차 본질이 잘못됐다, 스티어링이 잘못됐다, 제가 판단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지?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동안 우리 구독자님. <laughs> 아니, 이 X3M이 은근히 많아. 예, 가시다.